따뜻한 카페 라떼 한 잔 주세요.
네.
민트티 차갑게 가능한가요?
네.
네, 민트티 아이스로 하나 주세요.
아이스 민트티 한 잔이요?
네. No, I'm good. Do you want it? Okay.
이거도 하나 주세요.
카라멜
네.
Wow, this feels like a painting.
Right?
So <laughs>
I saw theirs. I saw when they had theirs. I was like, it looks so perfect.
Wow, good find.
Not too many food options, but pretty nice.
Really nice. Let's have it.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진 박사입니다. 네, 여러분. 저와 토니가 이제 한국에 거주한 지도 1년이 되었어요. 시간 정말 빠르죠? 저희가 작년 8월 중순에서 말 넘어갈 때쯤에 한국에 왔는데 이제 벌써 9월이네요. <laughs> 저는 이제 박사를 졸업한 지도 어느덧 1년 3개월 정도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의 박사 졸업 후 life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네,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우선 <laughs> 설명해 드릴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 일들이 있어서 다 이제 좋은 일들이 너무 많았고, 결론부터 말씀해 드리면은 이제 토니와 저가 한국에서 이제 1년 동안 살면서 많이 정착을 한 것 같아요. 많은 정착을 한 것 같고, 토니는 또 한국에 거주하는 것이 굉장히 흡족해하고 너무 행복해해서 지금 저희의 상황을 봤을 때 아마 한국에서 거주를 하고 미국은 그냥 방문을 하는 식으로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올해도 저희가 미국을 한 4번 정도 들어갔다 왔는데 그렇게 그냥 베이스는 한국이고 미국은 이제 토니 가족들 보러 이렇게 방문하는 식으로 지낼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이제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에 살다 보니까 의사소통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한국어 공부가. 그래서 토니가 일주일에 주 4회 3시간씩 정말 스파르타로 하는 한국어 학원을 다니고 있고, 또 최근에 한국어 능력시험이라는 토픽을 봤어요. 우리가 사실 토플, 토익 이거는 영어 시험 보려고 보는데 토픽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한국어 능력시험. 그래서 토니가 최근에 한국어 능력시험을 봤는데 레벨 2를 받았습니다. 토니의 목표는 토픽 레벨 4를 받고 이제 한국 영주권을 취득하려고 한국어 언어 능력, 그 다음에 문화, 역사 이런 공부를 나중에 조금 더 해야 해요. 그래서 이제 토니가 한국에 잘 적응하기 위해 우선 그런 계획을 하고 있고요. 사실 저는 박사를 졸업하고서 한국에 사는 게 저도 사실 굉장히 <laughs> <laughs> 굉장히 너무 좋아요. 이렇게 동네 평화로운 카페를 찾아가는 재미. 한국에 카페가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아직도 저희는 저희 동네 카페를 다 방문해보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카페를 방문하는 재미, 그런 것도 있고, 친구들과 또 만나서 놀 수도 있고. 사실 저가 한체대 이제 동기들은 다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사실 이번 주말에는 청계산을 등산을 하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토니가 아, 왜 유진 친구들은 운동 좋아하는 친구들만 있냐고, 비디오 게임 전공한 친구 없냐 그러는데, 네, 제 친구들은 아쉽게도 대부분이 이제 운동 좋아하는 체대생들이기 때문에 우리 토니가 강제 운동을 하는 케이스가 많고요. 네, 저는 제 회사 또 지금 운영하고 있잖아요. 근데 정말 정말 감사하게도 많은 미국 대학원 유학 준비하시는 분들께서 저희 멘토링 회사에 관심 가져주셔서 올 가을에 진행하는 미국 대학원 유학 멘토링은 그 오리엔테이션 날 전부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마감이 됐고 멘토링 waiting list가 생기는 정말 감사한 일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미국 대학원 진학을 원하는 분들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풀브라이트 장학금을 수혜하고 싶으신 그런 분들을 도와드리면서 지낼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렇게 지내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의 박사 졸업 후의 life는 정말 100점 만점에 1000점이라고 <laughs> 정말 너무 그렇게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 일상을 사실 여러분들께 많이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저희 일상이 정말 단조로운데 소소한 행복을 느끼는 그런 일상이 많아요. 주말에는 대부분 자전거를 타고서 새로운 카페를 가거나 가족들을 만나거나 친구들을 만나거나, 제가 여태 미국에 유학 생활을 하면서는 조금 누리기 힘들었던 그런 것들을 많이 누리고 있고요. 네, 오늘도 사실 자전거를 타고 이 새로운 카페에 왔어요. 이 카페는 우리 토니가 찾은 새로운 카페인데, 토니, 여기 카페 너무 잘 찾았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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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 카페 잘 좋아요?
이 카페 너무 좋아. 완전 만족.
행복해요.
<laughs> 토니는 한국 생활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왜 좋아요? 토니 친구들 많아서 좋지?
음, 네. 친구 많이 친구 있어서, 그래서, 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예쁜 카페 있어요. 한국 사람 너무 친절 사람. 네, 한국에 살 때 너무 좋아요.
한국어 공부도 열심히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많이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토니가 사실 동네에서 완전 인싸예요. 완전 핵인싸. 저보다 동네 친구들 훨씬 많고, 정말 일주일에 한 번씩 친구들 만나고 같이 술도 마시고 같이 배드민턴도 치고, 토니가 이렇게 한국 생활에 잘 적응할 거라고는 사실 기대하지 않았거든요. 물론 잘 적응할 거라고는 생각했는데 이 정도로 <laughs> 잘 적응할지는 상상도 못했어요. 어쨌든 그만큼 저희는 한국 생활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저랑 토니가 미국을 자주 방문하니까 유진님, 그래서 지금 미국이세요? 한국이세요? 지금 도대체 어디에 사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네, 저는 지금 한국에 거주를 <laughs> 하고 있습니다. Yeah, it's okay. I look very professional.
From the front, but if they saw your cutie dress in the back, I don't know.
<laughs> My dress and the gear is so opposite.
Exactly. But that's like a representation of your life, don't you think?
Why?
Professional cutie girl. <laughs> Right.
<laughs>
You look so cute, but you're actually a pretty legit lady.
They don't know.
Right, this is the new dog park.
Is it new?
I think so.
여러분, 저희 2시간 biking 했어요. 완전 헬멧을 계속 쓰고 있어서 머리가 조금 눌렸고, 오, 땀 엄청나. 저희 지금 멕시칸 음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가 항상 미국에서도 멕시칸 음식 자주 먹었는데 여기에도 멕시칸 음식점이 꽤나 있어서 완전 기대돼요. 엄청 크죠, 여러분? <laughs> 딸기 non-alcohol 모히또. Non-alcohol이에요, 여러분. Tony is really good.
Yeah. All right, I'll check it out in a bit.
Yeah. But then I think this one is like yeah.
Normal, right? Yeah.
Really good. 여러분, 오늘 저희의 일요일을 조금 보여드렸는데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